속이 훤히 보이는 에어프라이어, 자일렉 글라스 에어프라이어 하나면 요리가 훨씬 쉬워져요. 유리 바스켓이라 요리 과정을 훤히 들여다볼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거든요. 유해 물질 걱정 없이 건강하게 요리할 수 있는 건 기본이고 세척까지 간편하니 얼마나 좋게요. 4.5L 대용량이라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요리도 넉넉하게 만들 수 있다니까요. 온도 조절 기능도 다양해서 원하는 대로 맞춤 요리가 가능하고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는 컴팩트한 디자인은 덤. 유리 바스켓으로 조리 과정을 훤히 보고 유해 물질 걱정 없이 건강하게, 세척까지 간편하게. 이런 에어프라이어 써봐야겠죠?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환경 호르몬 걱정 때문에 에어프라이어 사용을 망설였는데 자일렉 글라스 에어프라이어는 유리 바스켓이라 안심하고 쓸 수 있어서 너무 좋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아이들 간식 만들 때 특히 유해 물질 걱정 없이 건강하게 요리할 수 있어서 만족스럽다는 의견도 있었고요. 디자인도 예뻐서 주방 어디에 둬도 잘 어울리고 사용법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다는 칭찬도 자자하네요. 건강과 편리함, 디자인까지 모두 갖춘 에어프라이어라 강력 추천한다는 이야기도 잊지 않으셨어요. 기존 에어프라이어는 내부가 안 보여서 불안했는데 자일렉 글라스 에어프라이어는 요리 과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좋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유리 바스켓이라 세척도 간편하고 위생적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었고요. 4.5L 대용량이라 온 가족 요리도 한 번에 만들 수 있어서 만족스럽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는 칭찬도 있었답니다. 이제 에어프라이어 요리가 더 즐거워질 거예요.